아, 동무! 여권 내라우! 오늘부터 유효한 여권을 가진 입국만 허가됩니다. 동무의 차단소에 신문장치를 설치했답니다. 여권 내놔. 아니, 마오쩌둥씨? 미안. 미안. 기다려서 미안. 들어가시라요. 다음! 아, 씨바, 뭐야. 만기일이 유효하지 않다고? 아니야, 이건 괜찮아. 들어가시라요. 아니, 볼 게 많구만. 아니, 뭐야! 아, 성별. 아닌 것 같은데. 여자가 아닌 것 같은데. 아니네. 맞네요. 성형수술을 했답니다. 일단 들어갑시다. 다음! 뭐야? 아니, 씨발. <laughs> 아니. 의심스러운 사람을 아오지로 보내는 권한이 부여됐습니다. 불일치한 점을 취주하다 보면 아오지 행위 가능합니다. 오케이, 좋아. 이런 걸 말했지. 밀수품에 관용을 베풀지 않습니다. 의료용 약물이야? 지나가게 해주면 10장을 주겠다고? 좆까. 애완견 동무? 뻑큐다 이 새끼야. 여신아 먹어. 나한텐 체포수당이란 게 떨어지거든. <gasps> 더 많은 사람들을 체포할수록 주머니가 두둑해진다고? 아, 진짜? 동무에게도 떡구모를 주겠다고? 아니, 아주 좋은 생각이야. 두당 5장? 오케이. 아오지로 보내면 두당 5장. 오케이. 아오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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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오지로. 7명을 체포했다고. <gasps> 아, 이름이 틀렸어. 뭐야, 결사단이 기다리고 있는, 뭐지? 아니, 각시탈! 윤성식! 윤성식씨 여권번호 맞습니다. 남자겠죠? 다음. 어! 윤성식씨! 보내면 안 되는 거야? <laughs> 빨리 읽어보라고? 뭐야? 뭐지? 조선은 타락한 돼지 영도자의 병든 국가입니다. 정부의 탐욕스럽고 편집적인 변했습니다. 동무도 이미 경험했습니다. 결사단을 도와 조선의 족쇄를 자유롭게 하라고? 좆까. 난 이런 거 안 해. 잊어버리지 말라고? 꺼져. 나는 국가에 충성. 여신아 먹어. Fuck you. Fuck you. 나는 국가에 충성할 거야. 빨리 와. 빨리 와서 얘 좀 잡아가. 잡아가. 잡아가! 이렇게 생긴 거 본 적 없나? 본 적 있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여기요. 여기요. 여기 있어요. 여기요. 여기. 여기 가져가세요. 얼른 가져가세요. 얼른, 얼른. 얼른 가져가. 의심스러운 단체가 연루되어 체포당했습니다.
정보성은 동무의 활동에 대해 철저히 조사할 것입니다. 위대한 수령동지를 위하여. 국가에 충성하니까 샹놈의 새끼들 뒤졌다. 좆까 이 새끼 fuck you 이 새끼야. 여시다 개 샹놈의 새끼 일로와. 히히 히히 똥발사. 에 똥발사. 에 똥이나 싼다. 나는 똥 싸게다. 에 이 똥발사. 자, 어휴, 이 몸이 굉장히 몸집이 뭐야? 야, 이 씨발놈아! 뭐야 이게? 이게 뭐야? 야! 야, 이거 뭐냐? 야! 야! 야, 이거 뭐야? 어떻게? 순서에 맞게? 1번. 치안성의 차단소 외부 특무대 배치 경도를 결정했습니다. 동무는 이제 무단 입국자에 제어를 할 수 있습니다. 마취총을 꺼낼 수 있습니다. 어, 뭐야, 뭐야, 뭐야! 아니, 이 새끼가! 일로와! 죽어라! 하하하하하하하하. 지옥으로 보냈습니다. 아주 좋구만.
둥글둥글 왕감자
아들이 그림을 그렸습니다. 아들 좋아. 아들 잘했어. 아, <laughs> 린민의 영웅. 아주 이뻐. 이거랑 같이 이렇게 차곡차곡 모아놔야지. 린민의 영웅 아빠. 단발머리고, 오케이. 21이시고. 뭐라고? 별 걸린 그림 꼬라지? 쌍놈의 새끼가 꺼져. 당연하지. 출구는 오른쪽입니다. 쌍놈의 새끼가 뒤질라고. 내 아오지 5원은 내 아들내미를 위해 쓰가서. 그지 같은 새끼가 어디 우리 아들을 욕하는가. 어이, 뒤질라고. <gasps> 각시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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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다음!
어우, 블라디미르 푸틴 같이 생겼는데? 진짜네? 어떻게 해야 돼? 여시오. 이렇게 찍어야 되나? 됐다. 어, 뭐야, 나 왜 이래? 왜 이래? 아, 오, 죽음. 아이고, 아이고, 오셨습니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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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푸틴은 처리했으나 다른 암살자가 오고 있습니다. 붉은 복장의 남성이고 모든 각지달의 정보를 운반하고 있습니다. 놓칠 수 없는 기회입니다. 농을 반드시 죽여야 합니다. 붉은 복장의 남자를 노리시라고 죽이기를 마련해드리겠습니다. 성공한다면 동무는 체포될 것입니다. 조선을 위해 스스로를 희생하는 겁니다. 가족을 안전할 테니 걱정하지 마시오. 쏴서 죽여버리게나. 쏴서 죽여버리래. 일로와. 일로와! 더블 킬! 결백한 사람을 살인한 죄목으로 체포되었습니다. 판결 결과는 사형입니다. 가족들 역시 연관성 있는지 여부를 신문받았습니다. 국경 차단소는 후임자에게 인수인계됐습니다. 위대한 수령동지를 위하여 감옥문 아래 쪽지를 넘겨받았습니다. 가족분들은 남조선으로 이주시키겠습니다. 행운이 함께하길. 반동무장의 공격으로 검문을 급히 마무리했습니다. 여동생이 체포되었습니다. 뭐라고? 어린 조카에게 집이 필요합니다. 집으로 오는 길에 최신식 시계를 팔아버렸습니다. 아, 미친, 돈 없는데 또? 조카 입양할까? 아, 조카 입양하는데 뭐 40원이나 필요해. 개씨야. 입양합시다. 아직 돈 여유 있으니까. 5등급 연립주택은 노동자가 가질 수 있는 최고의 살림집입니다. 조카 여동생이 저축한 돈을 가져왔습니다. 와우! 아들 입양하길 잘했네. 너무 잘했네. 아, 너무 개꿀이고. 아주 좋아. 조카코인 60원 떡상했습니다. 2배 반 떡상했습니다. 2배 반. 일종의 까보라고? 뭐야? 헉? 돈 모아가지고 있게나. 나중에 돌아가서 받겠네. 아니요, 입국 허가서가 없으신데? 헉? 돈까지 준다고? 5원? 5원 누구 코에 붙여? 더 줘.
더 내놔. 더 내놔. 더 내놔! 아니, 더 내놓을 생각이 없으시다고요? 그렇다면 꺼져. 시계를 돌려달라고? 꺼져. <laughs> 에이, 야구르지, 야구르지. 얼굴 닦아줄까? 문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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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질. 꺼져라. 부탁할 게 있다오. 전쟁 도중 한 애미나이를 만났네. 항상 마음속에 간직했지. <gasps> 어제 그녀가 조선으로 오겠다는 전가를 보내왔네. 그녀를 보내주게 빚은 갚도록 하지. <gasps> 해자! 알았어. 아, 이 새끼. 아유, 이 새끼, 이 새끼. 아이고, 아이고, 이놈 새끼. 알겠어, 이 새끼야. 아유, 이놈 새끼, 이거. 아유, 내가 또 해줘야지, 또. 아유, 또, 이제 또. 아유, 해자, 아유. 존나 해자네. 아, 해자 언제 오냐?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아, 해자씨. 아이고, 해자씨, 이제 오시면 어떡합니까? 이거나 가져가. 임마. 가, 임마. 아유. 가, 새끼야, 가. 아, 빨리 가. 빨리 가라고. 돈. 아니, 벌금. 아니, 벌금도 내면서 샹 나가. 이 갓난이 이거 이래서는 안 되는데, 이거 굉장히 이거 불편하구만. 여권을 제출하시라요. 소베트 사람이시구만. 비만이시고. 6달 정도 업무 때문에 오신 거고. 변창복씨. 그래요. 안녕하십니까? 고맙구만. 해자가 기뻐하던걸. 첫째 아들에게 동무의 이름을 물려준다더군. 그럴 일 없겠지만 딸을 낳았으면 좋겠는데 딸한테 내 이름을 준다고? 아니! 아니! 내일 다른 초소로 발령받았네. 몸 간수 잘하시게나. 아싸! 돈 준댄다. 개꿀. 얼마 끄냐? 젊은 아이가 무언가를 떨어뜨리고 갔습니다. 작은 소포를. 예! 해자야! 와, 너 진짜 새끼야. 너 진짜 고맙다. 와, 해자 고맙다. 해자 고맙다. 해자. 검문관.
간만이로구만. 간만이로군요. 오늘자 단신은 상세히 읽어보게나. 노동자들에게 발표한 사항이거든. 곧 회계감사가 있을 걸세. 이 몸이 직접 나서는 일이지. 두려워할 것 없나. 열심히 일하그나. 아, 좆된 느낌인데? 모든 정부 노동자들이 철저한 정부 감시의 대상이 됩니다. 허가받지 않은 세력과 협력한 자는 즉시 체포될 수 있습니다. 아, 오늘 안에 각시탈! 각시탈! 그래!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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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조선 차단선 이제 끝입니다. 오늘이야말로 장벽을 부숴버릴 기회입니다. 동무는 안전합니다. 발포하지 마시라고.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여권도 있습니다. 여권 저서장님 돈만 없습니다. 돈만. 오케이. 오케이. 좋아. 미리 각시탈이 뜰 수도 있으니까 각시탈 부금차잖아. 하... 뭐야 뭐야. 각시탈이다. 각시탈이 나타났다. 각시탈. 각시탈이 나타났다. 각시탈이야. 열쇠 열어 그냥. 아, 각시탈님, 제가 총까지 다 열어놨습니다. 아, 각시탈님, 제가 총까지 당신들을 위해서 총을 준비했습니다. 빨리 와서 다 죽여버리세요. 그렇지, 다 죽여 씨발놈들. 아, 탈출이야. 아, 각시탈. 와, 탈출. 날 구해줘. 뭐야? 검문관, 영광스러운 날입니다. 각시탈이다. 각시탈이 나타났다. 국경의 장벽은 무너졌습니다. 부패와 탐욕이 모습을 감추고 각시탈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동무의 가족들에게 쾌적한 주거지를 제공하겠습니다. 더 이상 검문관으로 일할 필요는 없습니다. 결사단에 걸맞는 단원이 되어주시라우. 결사단과 함께 혁명의 과업을 완수합시다. 새로운 위대한 수정동지를 위하여. 각시탈이다! 각시탈이 나타났다! 감사합니다.
아, 새로운 위대한 수령동지를 위하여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 이렇게 해서 페이퍼 플리즈. 그럼요. 저 린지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이렇게 해서 동무 려권내노라우 클리어를 했습니다.